냉장고 속 시든 채소 살리는 비법 세 가지. 냉장고에서 시들어버린 채소 버리지 마세요. 이 방법으로 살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얼음물에 담그세요. 시든 상추, 깻잎, 시금치는 얼음물이 답입니다. 큰 볼에 얼음물을 가득 채우고 채소를 담그세요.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두면 됩니다. 채소 세포가 수분을 흡수해서 팽팽해집니다. 마법처럼 생생하게 살아납니다. 물기를 털고 바로 먹거나 보관하세요. 버릴 뻔한 채소가 새 것처럼 변합니다. 두 번째, 설탕물에 담그세요. 당근, 오이, 파프리카 같은 단단한 채소는 설탕물이 좋습니다. 물 일 리터에 설탕 일 스푼을 넣으세요. 시든 채소를 이십에서 삼십 분 담가두세요. 설탕이 삼투압 작용으로 수분을 끌어당깁니다. 채소가 다시 싱싱해집니다. 물로 한번 헹구고 사용하세요. 아삭한 식감이 돌아옵니다. 세 번째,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하세요. 살려낸 채소를 오래 보관하는 법입니다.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신문지에 싸세요. 신문지가 적당한 습도를 유지해줍니다. 비닐봉지에 넣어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일주일은 거뜬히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음식물 쓰레기 줄이고 돈도 아끼세요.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구독하세요.